누가복음 5장 29절에 레위가 곧 세리 마태가 그분을 위하여 자기 집에서 큰 잔치를 베푸니 세리들과 또 그들과 함께 앉은 다른 사람들의 큰 무리가 거기 있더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대 사회로부터 냉대와 멸시를 받아 경멸의 대상인 세리를 제자로 부름받게 된 것에 마태는 감사가 넘치었습니다. 불치병자가 의사 중에 의사이신 예수님을 만나 치료받게 되면 감사하게 됩니다. 죄인이 죄인을 회개시켜 구원을 주시는 예수님을 만나 구원받게 되면 감사하게 됩니다. 질병과 죄성을 치료하여 주신 것도 감사한데 제자로 불러주시니 더욱 감사하게 됩니다. 냉대와 멸시를 받아 경멸의 대상인 세리 마태 같은 이와 같은 자를 이제 주님의 제자로 불러주심에 대하여서 세리 마태는 큰 잔치를 베풀어 감사를 표현한 것처럼 주님께로 부름받은 주님의 제자가 되어짐으로써 주님께 큰 감사함으로써 감사의 영성을 소유한 마태와 같은 감사의 영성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